엄마, 지금은 뭐 하고 있어? 점심은 드셨어?
아니, 그냥 입맛이 없어서 하루 종일 그냥 누워 있어.
아까 아침도 안 먹었다며. 끼니도 계속 안 챙겨 먹으면 어떡해?
그냥 요즘 기운이 없어. 저녁에 배고프면 먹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너 할 일해.
엄마가 맨날 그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내 할 일을 하겠어? 진짜 그러다가 건강 나빠진다니까.
알겠어. 나 머리 아파. 잔소리 좀 그만해. 주말에는 한번 넘어오니?
요즘은 우리 한참 바쁜 시즌이라 못 가. 다음 달 초에 갈게.
알겠어. 일만 열심히 하지 말고 너나 맛있는 거 먹고 최서방이랑 시간 많이 보내.
우리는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만 잘 지내면 나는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
그래, 다음 달에 최서방이랑 같이 놀러와.
올해 초 저희 친정아빠가 돌아가시고 그 뒤로 엄마가 많이 힘들어하세요. 처음엔 맨날 울기만 하시더니 요즘은 매사에 무기력하셔서 너무 걱정입니다. 제가 어떻게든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일이 너무 바빠서 자주 찾아뵙는 것도 힘든 상황이에요. 그리 멀리 살지도 않으면서 왜 엄마 만나러 가는 시간은 따로 마련하기가 힘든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엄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야.
장모님이 왜 또 몸이 안 좋으시대?
우울하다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잖아. 어제도 한 끼 겨우 드셨다는데 오늘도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 아빠 돌아가시고 힘든 건 알겠는데 진짜 엄마도 적당히 해야지. 이러다가 엄마까지 쓰러질까봐 걱정이라니까.
워낙 두 분 사이가 좋았잖아. 그만큼 충격도 크실 거고.
알지? 아빠가 엄마한테 엄청 잘해주셨으니까. 이번 달에 세금 신고하는 달만 아니면 며칠 휴가라도 내고 엄마 집에서 같이 있어줬을 텐데.
오늘도 늦게 끝나지?
아마 10시 전에는 힘들지 않을까? 일이 너무 많아. 돈 많이 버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진짜 이러다가 사무실에서 쓰러지겠어.
그만큼 당신 능력이 좋아서 찾는 사람이 많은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당신이야말로 잘 챙겨 먹여. 저녁에 좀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알겠어. 직원들이랑 피자라도 먹어야겠다. 저는 작은 세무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 매년 연말이나 5월 그리고 부가세 신고할 때가 되면 정신없이 바빠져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한 건데 그만큼 일도 많아서 행복한 비명을 지르는 중이죠. 아무튼 마음 같아서는 힘들어하는 엄마 옆에 있어주고 싶었지만 하필이면 시기가 제가 가장 바쁠 때라서 많이 신경 써드리지 못했어요.
엄마, 저녁은 먹었어? 나는 아직 퇴근 못했어. 죽이라도 시켜드릴까?
됐네. 나 지금 최서방이랑 저녁 먹고 카페에서 디저트까지 먹는 중이야. 최서방이 요즘 돈을 많이 벌었는지 소고기를 다 사주더라.
뭐, 우리 남편이 엄마한테 갔다고?
그래, 아까 자기랑 저녁 같이 먹자고 연락이 오더라. 너가 요즘 바빠서 최서방 밥도 잘 안 챙겨준다면서?
아니, 나야 뭐 요즘 그렇긴 하지. 근데 그 사람이 뭐하러 거기까지 갔대?
집에 가도 사람이 없으니까 심심했나 봐. 아무튼 우리는 둘이 같이 저녁도 먹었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들어가려고. 최서방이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알겠어. 내일도 엄마 밥 잘 챙겨 먹어. 나도 일 어느 정도 끝내고 나면 놀러 갈게.
그래, 내 걱정하지 마. 나 알아서 잘하고 있어.
제가 바쁘고 정신이 없으니 저 대신 남편이 친정엄마를 잘 챙기더라고요. 너무 고마웠고 이런 남편의 다정함이 좋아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거지만 이럴 때는 진짜 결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좀 무뚝뚝한 편이고 살가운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서 홀로 계신 시어머니에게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직접 찾아뵙기보다는 용돈으로 제 마음을 대신 전하는 게 고작이었거든요. 이럴 때면 붙임성 좋은 남편의 성격이 부럽기도 하고 아무튼 시키지 않아도 예쁜 짓을 하는 남편이 정말 고마웠습니다.
여보, 나 회사 그만둘까?
왜? 요즘 직장 생활하기 힘들어? 아니면 뭐 다른 거 하고 싶은 거라도 있어? 쉬고 싶으면 쉬어도 되는데 갑자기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가 싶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나 장모님이랑 같이 지낼까 싶어서.
무슨 소리야 그게? 회사 그만두고 우리 엄마랑 지낸다고?
며칠 전에 갔을 때 사실 장모님 집도 그렇고 예전에 비해 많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 당신한테는 말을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어하시고 계셔. 내가 일을 그만두던지 아니면 몇 달 쉬면서 장모님이랑 시간 보내려고. 아까 부장님한테 물어보니 6개월까지는 무급휴가 쓸 수 있다고 하길래 그만두는 게 좀 그러면 6개월이라도 쉬면서 장모님이랑 같이 있을까 해.
아니, 당신이 그렇게 해주면 나야 고마운데. 친엄마도 아니고 장모한테 그렇게까지 해주는 이유가 뭐야?
나 솔직히 당신에 비해서 조건 많이 부족하잖아. 좋은 대학 나온 것도 아니고 직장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사실 당신이 나랑 결혼하자고 했을 때 저런 여자가 왜 나랑 결혼을 할까 싶었거든.
뭐야, 갑자기 그 이야기가 왜 나와?
장모님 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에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은 아빠도 없고 조건이 부족하다 보니까 내 딸이랑 결혼 안 된다고 반대하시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었는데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이 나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
우리 부모님은 조건 따지고 그런 사람 아니니까. 그리고 평소에 내가 당신 자랑 많이 해서 그래.
그것도 맞지. 근데 진짜 장모님이랑 장인어른한테 너무 많은 빚을 진 것 같아서 이제는 내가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
당신 진짜 그래도 되겠어? 마음 같아서는 내가 일 그만두고 우리 엄마랑 있어야 하는데.
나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니까 몇 달 쉬어도 상관없는데 당신은 책임져야 하는 직원들도 있잖아. 열심히 일해. 내가 장모님 책임질게.
알겠어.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대? 나 진짜 당신이랑 결혼하길 잘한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뭘 이런 걸 가지고. 내가 당신 덕분에 분에 넘치는 호강하고 사는 거지.
그렇게 남편은 6개월 무급휴직을 하고 우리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자가 능력 좋은 아내 만나서 속 편하게 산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이런 선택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무급으로 쉬는 중이라 모든 생활비는 전부 제가 책임지고 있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남편은 저희 엄마가 하고 싶다는 건 뭐든지 다 해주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제주도 가고 싶다고 해서 저 빼고 두 사람이 4박 5일 여행을 갔다 오기도 했고, 엄마가 활동적인 운동을 배우고 싶다고 해서 요즘은 남편이랑 둘이 테니스 배우러 다닙니다. 친구도 별로 없는 우리 엄마가 사위랑 놀 때는 너무 재미있어 합니다. 원래 아빠 살아계실 때도 엄마와 아빠 둘이 잘 놀러 다니셨거든요. 이제는 아빠의 그 빈자리를 사위가 채워주고 있는 것 같아서 남편에게 너무 고맙고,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남자 평생 책임져 줘야 할 것 같아요. 남편이 저렇게 친정엄마한테 잘하니까 저도 시어머니한테 조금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도 제가 일하는 사이에 두 사람이 테니스 치러 왔다며 사진을 찍어보냈는데, 이제는 활짝 웃는 엄마의 모습을 보니 한결 마음이 놓입니다. 전부 남편 덕분이고 남편에게 큰 상이라도 줘야 할 것 같아요.
내 사랑 자기야, 일어났어? 나 오늘 출근하기 싫어 죽겠다. 아침부터 몸도 좀 찌뿌둥하고 어제는 부장한테 엄청 혼났단 말이야.
나는 이제 출근 준비 다 했어, 자기야. 어디 아픈 곳 있어? 어제 일은 나도 김 부장님한테 들었는데 자기가 업무 처리를 더 깔끔하게 하면 앞으로는 혼날 일 없을 거야.
그건 그렇지만, 아, 오빠, 나 오늘 월차 쓰고 쉬면 안 돼? 진짜 너무 피곤하단 말이야.
너 2주 전에도 월차 쓰고 쉬었잖아. 우리 회사 당일 월차는 인정 안 해주는 거 알지? 그때도 너가 아침에 갑자기 아프다고 해서 억지로 봐준 건데.
그러니까 이번에도 컨디션이 별로 안 좋다고. 오빠가 어떻게든 해결해 줄 수 있잖아. 다음 달 월차를 땡겨 쓰던 연차를 하나 쓰던 오빠가 나 휴무 처리 좀 해줘.
미안, 이번에는 진짜 곤란해. 너도 우리 아버지가 하는 이야기 들었잖아. 자기 하는 거 봐서 아버지가 우리 사이를 인정해 줄지 말지 결정하신다고. 그냥 오늘은 출근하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차라리 내일 연차를 하나 쓰고 푹 쉬도록 해.
아, 진짜? 나 오늘 정말 힘든데. 우리 언제 결혼해? 나 오빠랑 결혼하면 바로 회사 그만둘 거야. 그래도 되지?
그래, 그건 그때 가서 다시 이야기하고 일단 오늘은 출근 준비해. 먼저 회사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출근 시간 늦지 않게 와. 우리 아버지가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신경 쓰고 있을 거야.
아휴, 진짜 잔소리는. 알겠어. 지금 일어나서 씻고 나갈게.
안녕하세요. 저는 32살의 미혼 남자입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저희 아버지가 사장으로 있는 곳이고 직원 30여 명이 일하고 있는 중소기업이에요. 대학 졸업하고 3년 유학생활까지 마친 뒤에 작년부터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 여자친구는 이 회사에서 만났고 회사에 입사한 지는 2년 된 26 말단 사무직원이에요. 회사 구성원 대부분이 40대 50대 아저씨들이 많았고 여직원들은 최소 경력 10년 이상의 주부 사원들 뿐이라서 26이란 젊은 나이에 예쁘고 싹싹한 성격이라서 모든 직원들의 마스코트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부터 아름다운 외모에 한눈에 반해버렸고 얼마 안 지나서 사귀게 되었어요. 여자친구의 성격이 처음부터 저렇게 제멋대로인 건 아니었습니다. 같이 일하는 모든 직원들이 좋아할 만큼 착하고 어른들에게도 잘하던 친구였어요. 저한테도 데이트할 때 편하게 해줬고 손편지 같은 소소한 선물을 주고받으며 행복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가식이었던 건지 진지하게 연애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바뀌어버릴 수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가 작년 3월부터 사귀기 시작해서 올 3월에 딱 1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자기를 진지하게 만난다고 생각하면 이제 슬슬 결혼 생각을 해야 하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나이도 적지 않고 결혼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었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26이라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엔 그동안 부담스러웠죠. 하지만 먼저 그쪽에서 이야기를 꺼냈고 얼마 안 지나서 저희 부모님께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 엄마는 어리고 예쁜 싹싹한 친구라며 좋아하셨고 아버지는 앞으로 1년 정도 우리 두 사람을 더 지켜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오빠. 우리 내년에는 결혼할 수 있는 거야? 아버님, 아니 사장님은 뭘 더 지켜보겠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
원래 예전부터 좀 신중하신 성격이셔. 우리 집은 아버지 말이 법이니까 싫든 좋든 따를 수밖에 없지.
그래, 아버님한테 잘 보여야 내가 오빠랑 결혼할 수 있다는데 딱 1년만 노력하지 뭐.
그래도 엄마는 젊은 아가씨가 예쁘고 싹싹하다면서 좋아하셨어. 다음에 집에 또 데리고 놀러 오래.
진짜? 오빠네 어머님 정말 예쁘고 기품 있으시더라? 나도 오빠랑 결혼하면 나중에 그런 멋진 사모님이 될 수 있을까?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엄마는 성격도 참 좋으셔. 다음에 진짜 또 우리 집에 놀러와. 자주 얼굴 보고 친해지면 좋지.
그래도 돼? 나 진짜로 간다?
응, 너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지. 그렇게 저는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이어나갔고 여자친구는 한 달에 한두 번씩 우리 집에 놀러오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부모님이 같이 살고 있는 지금 집은 아파트는 아니고 지은 지 20년도 넘은 단독주택입니다. 오래되었고 낡은 곳이 많은 집이지만 마당에 정원도 예쁘게 꾸며놓았고 온 집안 곳곳에 부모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는 편안한 공간이에요. 예전에는 저희 엄마가 혼자서 살림을 도맡아 하셨지만 이제는 연세도 있고 몇 년 전에 무릎 수술을 하신 뒤에는 살림을 대신해 주시는 아주머니가 계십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주일에 5일을 집에 와주시고 청소 빨래 같은 가사일부터 정원에 풀 뽑고 꽃을 심는 일까지 전부 다 해주시는 고마운 분이에요. 물론 아주머니 한 분에게 모든 일을 다 시키는 건 아니고 집에 항상 저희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손 많이 가는 일은 두 분이 같이 하세요. 아주머니 연세가 저희 어머니보다 6살 어리시기 때문에 평소에도 언니라고 부르시고 두 분이 친구처럼 때로는 가족처럼 편하게 지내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왔던 여자친구가 선물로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왔었는데 아주머니에게 과일 좀 깎아서 가져오라고 했다가 저희 아버지에게 크게 혼이 났어요. 아버지가 정말 노발대발 화를 내면서 어디 어른에게 버릇없이 그런 걸 시키냐고 하시는 바람에 여자친구가 눈물까지 흘리며 죄송하다고 아주머니와 저희 아버지에게 사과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앞에선 사과를 하긴 했는데 실제 기분은 그렇지 않았나 봐요. 그 뒤로 한참 동안 저한테 대체 그 아줌마가 뭐길래 며느리들 자기 편을 안 들고 일하는 아줌마 편을 들 수 있냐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오늘 퇴근하고 우리 집에 같이 갈래? 엄마가 갈비찜 했다고 와서 같이 저녁 먹자고 하시네.
오늘은 수요일이라 오빠 집에 그 아줌마 있잖아. 그 아줌마 얼굴도 보기 싫어.
진짜 왜 그래 자꾸. 그 아주머님이 우리 집안일 다 봐주시고 엄마한테는 친구 같은 존재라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나중에 나랑 결혼하고 나서도 자주 마주쳐야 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싫어하면 어떡해?
아, 몰라. 진짜 짜증난단 말이야. 그냥 다른 아줌마 오라고 하면 안 돼. 요즘에 더 젊고 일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그런 말 우리 부모님 앞에서 했다가는 진짜 큰일 날걸? 농담으로라도 하지 마.
농담 아니라고. 나 그 아줌마 진짜 싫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평일엔 오지 말고 다음에 주말에 한번 놀러와. 그때는 아주머니도 쉬시니까 마주치는 일 없을 거야.
저도 이때쯤부터는 여자친구에게 점점 실망하는 단계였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런 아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보겠다는 생각이었죠. 일도 열심히 안 하다 보니 회사 내에서 평판도 점점 떨어졌고 이제는 제 귀에까지 여자친구의 안 좋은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결혼을 하면 일을 안 해도 된다지만 따지고 보면 아직은 아무 사이도 아닌데 벌써부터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따끔하게 한마디를 해야 할지 아니면 여기서 헤어지고 정리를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던 사이에 문제의 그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금요일 퇴근하고 난 이후의 저녁이었고 여자친구를 저희 집에 초대해서 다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아주머니 보기 싫다고 안 온다고 하던 여자친구도 저희 엄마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오라고 초대를 하는 바람에 거절 못하고 끌려왔어요. 엄마와 아주머니가 저녁 먹을 준비를 미리 다 끝마쳐 놓으셨고 아주머니는 식사 시작을 하기 전에 먼저 퇴근을 하셨어요. 부모님과 함께 넷이서 저녁을 먹던 중 갑자기 여자친구가 지금 일하시는 아주머니가 너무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을 쓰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즐겁던 식사 분위기는 얼음장같이 변해버렸고 저희 부모님은 식사를 중지한 상태로 여자친구를 집에서 내보냈습니다. 저도 너무 큰 실망이었고 더 이상 이 사람과는 진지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없겠다고 생각했죠.
오빠, 내가 틀린 말 했어? 그 아주머니도 몇 년 안 있으면 예순이야. 내가 알아보니까 40대 훨씬 일 잘하는 아주머니들 많은데, 그럼 어머님이 하시는 일도 줄고 편하실 것 같아서 얘기한 거야.
너 내가 미리 경고했잖아. 그 이야기를 우리 부모님 앞에서 했다가는 큰일 날 거라고.
아니, 내가 내년에 우리 결혼하면 결국엔 그 집안 며느리가 될 사람인데, 일하는 아줌마 바꾸자는 그 정도 이야기도 못해?
우리 아버지가 1년 동안 너를 지켜보자고 하셨었지. 지금 생각해보니 결국 아버지 말이 맞았네. 나는 너 같은 애랑은 결혼 못하겠다. 우리 사이도 여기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뭐라고? 고작 가사도우미 아줌마 때문에 나랑 헤어지겠다고?
회사는 앞으로 출근하던지 말던지 상관 안 할게. 만약 계속 일을 하고 싶다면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야 할 거야.
야, 그딴 회사는 내가 먼저 그만둘 거야. 코딱지만한 회사 하나 갖고 엄청 유세 떠네.
그리고 정말 다음날로 여자친구는 사표를 내고 회사를 그만뒀어요. 처음엔 분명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째서 1년 만에 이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살면서 지금까지 부모님 말씀을 거역해 본 적이 거의 없어요. 특히 아버지 말씀은 곧 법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결국 이번에도 저희 아버지가 옳았습니다. 아직 제가 사람 보는 눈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특히 결혼할 준비는 더욱 안 된 것 같네요. 언젠가 좋은 사람을 다시 만나더라도 1년, 2년 충분한 시간을 갖고 본 모습을 알아낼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